네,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금일은 8월의 첫 시작이고요. 8월 3일 월요일입니다. 일부 영상 녹화 시작하겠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제 8월이 시작되었었죠. 내일은 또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일의 일정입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 일단 정부에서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내일 발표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7월 말에 공급 대책을 발표할 예정이었으나 일주일가량 연기한 바가 있죠. 이에 따라서 또 어떠한 발표가 나오냐에 따라서 또 건설주라든가 또 특히 중소형 건설주들의 움직임이 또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또 일본 강제 동원기업 배상 관련된 소송 서류의 공시 송달 기한이 8월 4일 0시가 지나면 송달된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 이제 내일부터죠. 압류된 자산에 우리나라에서 서류가 공시 송달된 것으로 이제 간주가 되어서 현금화 명령을 내릴 수도 있고요. 이후에 뭐 채무자 신문이라든가 신문서 같은 경우를 송달 또 매각 명령 등의 절차로 진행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일본 수출 규제라든가 뭐 일본 제품 불매운동 관련주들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움직이지 않나, 움직일 수가 있는 여력이 되지 않나 한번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원익 머티리얼즈, ENDD 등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번 8월 이번 주 여러분들이 뭐 참고하실 만하신 것들은 이제 내일은 여기 보이시는 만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수요일 날 좀 중요한 거죠. 또 갤럭시의 하반기 언팩 행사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또 휴대폰 부품 관련주들 뭐 그동안에 좀 올랐었던 부분이 있죠. 카메라 모듈이라든가 또 스마트폰 관련주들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또 수요일날 데이터 3법 또 시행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또 뭐 수요일 날에는 미국에서 이제 ADP, 뭐 또 비제조업 취업자 변동지수라든가 비제조업 지수가 이제 발표가 되겠고요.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뭐 크게 뭐 큰 이슈들은 없습니다. 뭐 실적 발표라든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이 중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한시적으로 이제 면제를 했었던 이제 만료일이기 때문에 또 여기에 요새 지금 또 미국과 중국의 마찰이 또 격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또 어떠한 액션이 나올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그러면 차트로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같이 보실 종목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V인베스트먼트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이미 코로나 때 4월 달에 많이 슈팅이 나왔었고, 주가가 다시 한번 숨고르기를 좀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재차 좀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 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3,500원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좀 잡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단기적으로 보이시는 분들은 3,680원 정도가 지지를 받아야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여러분들이 한번 좀 공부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좀 큰 틀로 본다 그러면 주가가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을 지금 띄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또한 또 삼각 수렴의 형태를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여러분들 추세가 나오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고, 매수를 하시거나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현재 이 추세선 라인이 이탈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를 어느 정도 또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금일 또 거래량이 좀 들어왔었던 거죠. 어제 오늘 좀 거래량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대명소노시즌인데요. 주가가 크게 아직까지 큰 틀에서는 주가가 좀 크게 우하향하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스윙 관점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일단은 위에 저항 라인이 있죠. 1,400원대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오늘의 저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 1,100원 정도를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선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시고, 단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1,150원, 60원 정도를 손절선으로 잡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대응을 하시고, 최종적으로는 한 1,100원 정도 종가상으로 이탈이 된다면 여러분들 좀 리스크 관리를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좀 수급이 조금 들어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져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같이 보실 종목은 이제 파버나인입니다. 오늘 좀 슈팅이 나왔었죠. 파버나인 슈팅이 좀 나왔었고, 위에 일단 저항 라인이 형성은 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추세를, 이 저항 라인을 좀 강력하게 뚫어줘야지만 다시 한번 위에 다시 한번 강력하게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일단 거래량 계속 도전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고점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겠고, 반대로 좀 스윙 관점으로 분할 매수하실 분들은 한 5,000원을 손절을 잡으시고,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5,300원 정도, 예, 5,300원 정도를 이탈선으로 한번 설정을 해보시면서 대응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보실 종목은 한국자산신탁입니다. 뭐 주가가 뭐 거래량이 거의 없던 종목인데 오늘 좀 거래량이 많이 좀 들어왔던 부분이죠. 주가가 뭐 계속 지속적으로 우하향으로 했던 종목이지만 좀 실적이 다시 한번 좀 더 좀 개선될 여지가 좀 있어 보인다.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도 좀 들어왔던 모습이기 때문에 좀 분할 관점으로 하시는 분들은 한 2790원 정도를 좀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눌리면서 이 아래 하단선을 좀 지지를 받고 지그재그의 형태가 좀 나온다면 여기서 지그재그가 나오면 좀 힘을 응축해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일단 위에 일단 저항 라인은 있다라는 거 3,600원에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8월이 시작됐는데 주말을 통해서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뭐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어디 외출하시는 분들 비 피해 없으시도록 조심하시고요. 아무쪼록 8월 한 달도 여러분들 계좌가 수익이 날 수 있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따가 2부 영상 시간의 특징주와 상한가 특징주 영상에서 찾아뵙겠고요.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